오늘도 고민에 빠졌습니다. 제가 왜 자꾸 이렇게 실험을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사과색이 잘 들고 있는데요. 오늘 또 한번 비료를 주고 싶어서 지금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뭐 양지 쪽 햇빛이 들어가는 남쪽으로는 이렇게 깔이 좋은데요. 아래쪽을 자, 반대쪽에서 볼까요? 아래쪽을 보면은 밑에가 이렇게 펄해요. 시펄해 가지고 이거 뭐 내일 반사 필름을 깔기는 합니다만은 깔이 잘 날지, 깔과 맛이 좀 나야 되는데요. 이렇게 아래쪽은 아주 새파랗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저도 또 이런 실험을 또 합니다. 네, 여러분들은 그냥 지켜봐 주시면 됩니다. 저 사람이 왜 저렇게 하나 하고요. 예. 염화가리 1kg를 녹입니다. 설탕 500g을 붓겠습니다. 골드 칼라 1.5kg 붓겠습니다. 이건 간장 냄새가 많이 납니다. 원래 그 까나리 액젓, 뭐 간장, 그 소금 뭐 이런 것이 미네랄 성분이 많아서, 예, 농작물 재배에 많이 이용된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, 예, 간장 냄새가 저 멀리 있는데도 아주 뭐 동네에서 누집 간장 따리는 것처럼 그런 냄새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예, 이거 이렇게 해서 엽면살포 할 거고요. 엽면살포 할 거고, 그것도 부족해서 토양에는 질소 성분, 요소 잘 아시는 분이 두 포를 뿌리라고 하는데요. 제가 400평에 요소를 몇 포 뿌리면 좋겠냐고 하니까 두 포는 뿌리라고 해요. 근데 비료를 많이 주면은 열과가 나올 수 있다. 몇 개가 10개가 나올 수 있다. 그러나 전체 상품이 좋아진다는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래도 제가 좀 약간 마음을 줄여서 한 포를 뺐습니다. 비료 한 포를 빼고 토양에 요소 한 포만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지금 상태는 이런데 여기에다가 이제 시험적으로 꼬리표를 달아서 사과 크기도 적어 놓을 것이고 색깔 뭐 이런 걸 비교하기 위해서 별도 종이에 기록을 해서 다음에 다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이 시험하는 사람이 농사를 짓는 걸 보시고 잘 색깔이 잘 나고 사과도 굵고 맛이 좋으면 내년부터 적용해도 늦지 않습니다. 비료를 자꾸 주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하는 것이 나무가 그렇게 만들어요. 나무가 힘이 없어 보여요. 이 잎이 힘이 없어 보이고, 또 이거 불나방 피해가 많아서 잎이 동화작용하는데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년도 꽃눈 충실도도 높이고 원래 사과 품질도 좋게 하기 위해서 오늘 진짜로 마지막 이제 비료를 요소를 한 포 뿌리겠습니다. 토양에. 그리고 엽면살포 할 것은 요소 2kg을 넣어서 엽면살포 하겠습니다. 저는 내일 이제 아이들 데리고 반사필름을 깔려고 합니다. 수확은 10월 22일경부터 이제 수확을 할 예정입니다. 예, 저희 사과밭이 어떻게 변하는지 여러분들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 예, 즐거운 휴일 되십시오.